제가 베트남에 온 지도 지금 거의 3주가 다 돼서 머리가 지금 굉장히 지저분해요. 오늘은 베트남에서 처음으로 미용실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. 자르지.
너무 가까워.
이 뒷머리를 네, 많이 차 올려주세요.
언더컷으로요?
상고로. 그리고 6mm로 대표님 얘기해주세요.
근데 저만 좀 여기서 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결혼했다는 거지, 얘는.
이거 너무 맛있어. 그치? 아니, 달라니까 왜 먹고 줘. 아니, 무슨 중동 왕자 같은데?
이쪽 가르마 맞으세요?
네, 네. 근데 가르마를 잘, 네.
안 타도 돼요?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니, 그냥.
이게요? <laughs>
자기 이런 거 좀 해줘.
아까 사진 찍을 때 갑자기 뭔가
가 들어가고, 그다음에 그래서 77만 동. 우리나라 돈으로 대충 얼마지?
원래 가격이면 55,000원.
아,
앞머리는
뒷머리도 괜찮아? <laughs> 출발. 머리 어떤 거 같아?
마음에 들어. 나 괜찮아?
나도. 어.
어떠신가요?
<laughs> 갑자기?
<laughs> 네, 원래 머리는 디자이너 선생님이랑 맞춰가는 거라서 처음인데
어. 아, 맞아, 맞아.
내가 원하는
나도 이제 여기서 자르면 될 것 같아.
거를 딱딱 캐치를 잘 해주셔가지고
어, 맞아. 그게 중요하지.
괜찮은 것 같아. 다행이다. 집 앞에 그래도 이런 괜찮은 미용실이 있어가지고
어, 맞아. 우리 제일 걱정했잖아.
다행이야. 자주 와서 자르면 되겠습니다.
<laughs>